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백팔십오 회 계룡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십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육 년도 본예산안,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육 년도 기금운용계획안 이상 두 건을 계속해서 일괄 상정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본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한 심도 있는 심사와 예산안 조정 협의를 위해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예산안 조정 완료 시까지 정회하겠습니다. 정회를 선포합니다.